자, 삼 번 이야기 봅시다. 어, 분모가 이십일인 분수가 있어요. 자, 이십일분의 일, 이십이분의 이, 이십일분의 이, 이십일분의 뭐 땡땡땡 이렇게. 자, 근데 이 중에서 약분할 수 있는 분수가 아흔한 개래요. 그러니까 얘네들은 일을 지나서 아주 훨씬 큰 수들인 거죠, 말하자면. 어, 이십일분의 이십일까지만 하더라도 스물한 개밖에 안 되잖아요. 그죠? 자, 근데 분수가 그렇게 약분할 수 있는 분수가 아흔한 개래요. 그럼 네모 안에 들어갈 가장 작은 수는 어, 얼마입니까? 자, 그러면은 약분할 수 있다. 자, 분모가 이십일인데 약분할 수 있다. 자, 분모가 이십일인데 약분할 수 있다 그랬어요. 분모가 이십일이에요. 분모가, 분모가 이십일이에요. 자, 그 이십일이라는 수는 어때요? 삼 곱하기 칠이죠. 아, 약분이 되려면 따라서 그 위에는 분자가 뭐 삼의 배수이거나 칠의 배수라 해야 되겠다, 그런 뜻이죠. 삼의 배수이거나 칠의 배수라 해야 되겠다. 자, 가능한 게 뭐가 있겠어요? 그러면은 삼의 배수나 칠의 배수는 많죠. 그죠? 자, 근데 우리가 지금 보니까 어때요? 이십일분의 이십일, 이십일분의 이십이 그렇게 이제 만약에 어, 가분수로 쓴다면 계속 커져야죠. 그렇게 해서 약분할 수 있는 게 몇 개가 나와야 되냐면 아흔한 개가 나와야 되거든요. 그죠? 자, 그래서 어, 그러면 일단 어, 이십일분의 일부터 이십일분의 이십일까지 여기까지 스물한 개의 분수 중에서 분수 중에서 약분이 가능한 게 몇 개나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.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여기에다가 전부 다 일씩 더하면 그 다음 분수들이 되죠. 분수 세트가 되죠. 그죠? 이를 더하면 그 다음 분수 세트가 되겠죠. 자, 그렇게 해서 우리는 한 세트 안에 약분 가능한 분수가 몇 개 있는지를 찾으면 되는 거죠. 한 덩어리 안에. 그죠? 자, 그래서 어, 삼의 배수와 칠의 배수. 자, 그러면 한번 약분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삼, 살펴봅시다. 그러면 자, 삼 가능하죠. 삼, 육, 그 다음에 구, 그 다음에 십이, 그 다음에 십오, 그 다음에 십팔, 그 다음에 이십일. 자, 근데 어, 이십일까지 이렇게 약분이 가능하죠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어, 칠은 어때요? 칠하고 십사하고 이십일이 있는데 이십일은 겹치니까 빼줘야 되겠죠. 그죠? 자, 그럼 모두 다 해서 몇 개가 나와요? 모두 다 해서 아홉 개가 나와요. 즉 다시 말하면 이십일분의 일부터 이십일분의 이십일까지 까지 약분 가능한 분수가 모두 몇 개 있다? 아홉 개가 있다. 그런 이야기죠. 아홉 개가 있다. 아홉 개. 자, 그러면은 여기에 일씩 더해서 일과 이십일분의 일부터 자, 일과 이십일분의 이십일, 즉 얘는 이제 얼마가 돼요? 이가 되는 거죠. 그죠? 여기까지도 몇 개가 있겠어요? 아홉 개가 있을 거예요. 자, 우리는 뭘 찾을 거예요? 아흔한 번째 분수를 찾을 거예요. 아흔한 번째.
자, 아흔한 개가 들어있어야 되는데 네모 안에 들어갈 가장 작은 수는 얼마입니까? 그랬죠. 그러니까 얘가 딱 약분되는 그 수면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우리는 아흔한 번째 분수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. 약분이 가능한 아흔한 번째 분수. 자, 그러면 이렇게 만약에 쭉 들어가면 어, 구와 이십일 분의 일부터 구와 이십일 분의 이십일까지. 자, 여기도 몇 개가 있겠어요? 아홉 개가 있어요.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떻겠어요? 모두 열 줄이죠. 자, 여기까지가 아흔 개가 될 거예요. 자, 따라서 우리는 그 다음에 찾는 건 뭐가 되겠어요? 그 다음에 찾는 거는 이 약분이 가능한 아흔한 번째 분수가 되겠죠. 그게 뭐가 되겠어요? 십과 이십일 분의 일 안 되죠? 이 안 되죠? 맨 처음에 있는 얼마가 되겠어요? 삼이 되는 거죠. 얘가 되는 거죠. 얘가. 즉 다시 말해서 얘는 이십일 분의 얼마가 돼요? 이백십이니까 이백십삼이 되겠죠. 그죠? 요거. 얘까지 가능한 거죠. 얘까지. 자, 이렇게 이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고, 네모 안에 들어갈 가장 큰 수 그러면은 어, 약분이 되는 어, 이십일 분의 육 바로 직전인 이십일 분의 오까지 가능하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작은 수를 우리가 찾, 찾을, 찾으라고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 큰 수를 찾아라 라고 그렇게 문제가 나올 수도 있겠죠. 그죠? 자, 일단 여기에서는 그래서 이 우리가 그러니까 이십일 분의 일부터 이십일 분의 이십일 자연수가 되는 지점까지 한 덩어리라고 놓고 그 덩어리 안에 약분 가능한 분수가 모두 몇 개 있는지 그거를 살핀 거죠. 그죠? 자, 그렇게 한 다음에 어, 걔네들이 이제 모두 어, 열 세트, 열 덩어리가 있고 그 다음 약분 가능한 분수를 찾으면 그게 가장 작은 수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제 네모 안에 들어갈 가장 작은 수는 얼마? 어, 이백십삼이다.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.